최근 스포츠 온라인 생중계 시장의 유료화가 보편화되면서 국내 대표 OTT 플랫폼 티빙, 쿠팡 플레이, 스포티비의 삼 파전이 뜨겁습니다. 저도 이공이사 케이비오 프로야구를 보기 위해 티빙을 구독하기 시작했는데요. 스포츠 중계권이 플랫폼의 락인 효과와 수익성이 입증되면서 중계권 경쟁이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가대표 경기까지 유료로 봐야 되냐는 불만이 더하면서 유료화에 따른 보편적 시청권 침해 논란은 여전히 존재하고 여러 국가의 리그가 각각의 플랫폼에서 독점 중계하기 때문에 일일이 찾아가 가입하고 시청하기까지는 많은 불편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각 플랫폼의 스포츠 중계권 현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스포티비는 토트넘의 손흥민 경기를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많이들 구독 중이실 텐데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십삼 이십사 시즌과 에프에이컵 역시 스포티비가 중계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손흥민을 볼 수 없지만 챔피언스 리그, 유로파 리그, 컨퍼런스 리그까지 유럽 대항전을 중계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오현규, 양현준이 뛰고 있는 셀틱 에프씨를 볼 수 있는 스코틀랜드 스코티시 프리미엄십과 이탈리아 세리에 A, 호날두와 벤제마가 뛰고 있는 사우디 프로페셔널 리그까지 중계하고 있습니다. 쿠팡 플레이에서는 파리 생제르맹 에프씨의 이강인이 뛰고 있는 프랑스 리그 원과 이강인이 지난해까지 뛰었던 스페인 라리가를 생중계 중이며 에프씨 미트윌란의 조규성이 뛰고 있는 덴마크 수페르리가, 버밍엄 시티의 백승호와 스토크시티의 배준호가 뛰고 있는 잉글랜드 챔피언십을 중계하고 있습니다. 티빙은 지난해 처음으로 스포츠 생중계를 시작하면서 뮌헨의 김민재, 마인츠의 이재성, 슈투트가르트의 정우영이 뛰고 있는 분데스리가의 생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공이사 이공이오 시즌부터는 쿠팡플레이가 독점 중계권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국내 축구리그인 K리그 일 부, 이 부 모두 쿠팡플레이를 통해서 시청 가능합니다. 이공이육 피파 북중미 월드컵 예선과 올림픽 진출권이 걸린 이공이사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아시안컵은 쿠팡플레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야구 온라인 중계권 경쟁은 이정후와 고우석이 메이저리그에 진출했고 류현진이 한화로 복귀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현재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시범경기 중계권을 스포티비 나우가 확보한 가운데 시즌 중계권은 협상 중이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MLB 개막전을 서울에서 한다고? 오타니, 김하성, 고우석을 직접 만날 수 있는 이공이사 MLB 월드투어 서울 시리즈 쿠팡플레이에서 주최 및 중계하면서 쿠팡 역시 야구 중계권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류현진의 국내 복귀로 어느 때보다 관심이 뜨거운 이천이십사 년 시즌을 맞이하면서 이제 케이비오 야구도 유료로 봐야 하나? 라는 한탄이 나오고 있습니다. 씨제이 이엔엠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십육 년까지 삼 년간 케이비오 프로야구 유무선 중계 방송권을 계약하여 온라인 라이브 중계를 보기 위해서는 티빙 유료 구독이 필요해졌습니다. 그럼 각 플랫폼의 요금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포티비 나우 요금제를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내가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에 가입되어 있다면 내가 선택한 코리아 리거 세 명의 경기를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유료 요금제에는 베이직 이용권과 프리미엄 이용권이 있는데 각각 가격은 구천구백 원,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두 요금제의 차이는 라이브 화질이 칠백이십과 천팔십이라는 화질 차이점과 스마트 티비에서 볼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에스케이티의 우주패스를 구독하면 구천구백 원에 우주패스의 혜택과 스포티비 나우의 베이직 이용권을 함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쿠팡 플레이는 월 사천구백 원으로 쿠팡 와우 멤버십을 구독하면 쿠팡의 다양한 혜택과 함께 쿠팡 플레이를 시청할 수 있으며 천팔십 화질로 다른 제한 없이 모든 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티빙 요금제는 다섯 가지 요금제가 있습니다. 만약 내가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이라면 티빙 베이직을 무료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광고형 스탠다드 요금제는 월간 요금은 오천오백 원으로 베이직 요금보다는 저렴하고 동시 시청 두 대이며 최대 화질도 천팔십으로 유리하지만 광고를 봐야 한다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베이직, 스탠다드, 프리미엄 요금제는 월간 요금이 올라갈수록 최대 화질, 콘텐츠 다운로드, 동시 시청 대수가 상승합니다. 이 세 가지 요금제는 연간 요금제로 결제했을 때 사십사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어 내가 티빙을 꾸준히 이용한다면 연간 결제를 추천합니다. 정리하자면 네이버 멤버십과 에스케이티 우주패스를 구독한다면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포츠 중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내가 천팔십 화질로 축구를 보지 않는다면 스포티비 나우는 베이직 요금제가 합리적입니다. 쿠팡 플레이는 쿠팡 와우 가입자 확보가 목적으로 보이며 합리적인 가격 사천구백 원에 고화질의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티빙은 연간 요금제로 프리미엄을 가입하여 가족 네 명이 함께 본다면 일 인당 월 이천사백 원으로 볼 수 있어 합리적입니다. 그러나 중계권 경쟁으로 플랫폼 간 중계권이 이동할 수 있으니 연간 구매권은 신중하셔야 합니다. 영국의 이피엘의 경우 라이브 중계권의 유료화를 먼저 시도해서 현재 세계 최고의 축구 리그로 발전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치열한 중계권 경쟁이 단순한 상업적인 목적뿐 아니라 스포츠 리그 발전과 함께하기를 기원해봅니다.